안녕하세요. 중고차 문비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디자인이면 디자인, 성능, 그리고 금액까지 중고차 시장에서 지금 감가율이 무려 40에서 50% 정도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에 비해 실내 사양 때문에 조금 판매가 저조한 차량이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디자인 면에서 성능 면에서는 우수하고 잔고장 없는 차 SM6 2.0 GDE LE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을 말씀드리면 2016년식에 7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외판부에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에 성능 점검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전면부부터 꼼꼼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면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면부 상태 보시면 그릴 상태도 양호하고요. 왼쪽 헤드라이트 디자인 굉장히 예쁘죠. 깨지거나 파손되는 적, 백한상 당연히 없겠죠. 연식이 지금 4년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거기다 또 무엇보다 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하단부 범퍼 라인들도 보면 붓터치 흔적이라든가 도장 자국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왼쪽 상태랑 오른쪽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좌측부 바디라인도 앞 휀다 상태랑 하단부 범퍼 그리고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았고요. 그리고 17년 36주차에 생산된 타이어를 썼고요. 몰딩 부분 깨끗하고 멋있는 디자인 라인도 깨끗한 상태 유지되어 있고, 앞문, 사이드 미러까지 깨진 현상들도 전혀 안 보입니다. 그리고 뒷문 상태도 깨끗하고 이 부분 눈코 보호대 한쪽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70% 정도 남았고요. 타이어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뒷 범퍼도 상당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네, 반대쪽 바디라인 상태도 앞펜더 크롬 몰딩되어 있는 부분들도 디자인 라인도 스포티한 느낌 주면서 옆 바디라인이 BMW랑 약간 비슷하게 디자인이 나온 것 같고, 앞타이어 상태도 깨끗하고요. 휠 상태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되어 있고, 옆에 디자인 라인 부분 그리고 앞문 반대쪽 사이드 미러도 깨지거나 부펜 칠한 흔적들은 안 보이네요. 뒷문 그리고 뒷문 상태도 깨끗하고요. 휀다 라인도 양호합니다. 마지막 타이어 휠 상태도 네 쪽 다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를 했던 차량 같아요. 네, 후면부 상태도 굉장히 멋있고요. 테일 램프도, 왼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파손되어 있는 흔적 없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 유지되어 있습니다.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죠. 넓고 약간의 생활기스들은 있지만 보호 커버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도 공구 박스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로 탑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만 대도 저절로 열리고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삼성 차량 같은 경우는 시인성 정말 눈에 피로도 없게끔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키로수는 실주행거리가 68,904km, 굉장히 조금 탔고요. 핸들 상태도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가 유지되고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기능 모드 버튼들이 있고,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미러도 잡음 없이 잘 작동이 되고요. 흰색의 썬루프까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썬루프는 장착이 안 되어 있고요. ECM 룸미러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앞에 전 차주분께서 이제 빼셨던 것 같아요. 하이패스 단말기 붙여져 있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근데 확실히 뭐 현대기아 차에 비해서는 실내 인테리어가 뭐 원가를 아끼려고 만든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많이 떨어진다고 저는 못 느끼겠어요. 그리고 그 탑재가 되어 있고, 그 스마트폰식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버튼식, 스마트 버튼식으로 이제 기능을 쓸 수 있는 건데, 볼륨, 잘 나오고요. 메뉴 터치 누르게 되면 자, 내비게이션 버튼식으로 작동이 되고, 뒤로 넘어가시고 차량 누르시면 ambient light, 시트. 여기 시트가 참 신기한 게 라디오에 조두순이 나네요. 조두순은 혼나야 돼요. 혼나야 돼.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시트의 마사지 기능 설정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경고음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은 진짜 좀 확실히 삼성이라 그런지 시대에 맞게끔 흐름을 따라가는 것 같긴 해요. 시트에서 시트 조절을 제가 손으로 했을 때, 자, 이런 화면이 떠요. 여기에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메모리 시트가 설정이 됩니다. 빠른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일반 차량보다는 좀 널찍하게 내비게이션을 잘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편의성이 확실히 있네요. 하단으로 내려오게 되면 양쪽 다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SM6에도 stop and go 옵션이 들어가 있던 것 자체가 가성비는 진짜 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기어 레버 박스는 USB 단자라든가 포트들 장착이 되어 있고, 컵홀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는 조금 작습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내리면 조그 다이얼식으로 S링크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이 뭐냐면 주행 모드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mbient도 색깔이 눌렀을 때마다 변하죠. 그리고 화면 보면 connect, eco, natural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글러브 박스는 작은 듯해요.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글러브 박스도 매뉴얼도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후열로 넘어가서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6년식에 4년 된 차예요. 그리고 7만 킬로 조금 안 되는 키로수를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어 있고요. 천장 필러 부분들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뒤에 armrest 보면은 스티커 아직 벗기지도 않았어요. 뒤에는 많이 안 타셨던 것 같아서. 자, 컵홀더 나오고요. legroom도 넓은 편이에요. 지금 제 키가 한 80 정도 되는데도 불편함은 전혀 없어요. 2열 상태까지도 굉장히 완벽합니다. 제가 나가서 마무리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문비서가 추천해드린 SM6 GDE LE 이 차량 잘 보셨을까요? SM6는 정말 감가율이 높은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신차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 영상 보시고 뭐 10,000km, 5,000km 탄 차량들도 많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안내해드릴 수 있는 SM6 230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중 한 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SM6 시세는 700만원대 선부터 3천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액에 따라 연식, 그리고 키로수, 그리고 등급, 사고 유무까지 측정이 돼서 나오는 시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16년식의 7만 탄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종이 아닌 전차종을 딜러 조합 전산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내일도 좋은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